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또 이렇게 이렇게 한다니 이렇게. <laughs> 아, 그 세상을 살다 보면 그 크고 작은 그런 어려운 문제나 또 갈등의 문제나 또 힘겨운 문제들이 늘 우리 가운데 일어납니다. 개인적으로 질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여러분 가정에 물질적으로 큰 손해를 보기도 하고 때로는 자녀가 어려움을 만나기도 하고 그리고 회사가 힘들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생각하지 못했던 큰 질병이 찾아와서 어찌할 줄 모를 정도로 그렇게 힘겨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이 방법도 동원해 보고 또 저 방법도 동원해 보고 이런저런 방법을 다 동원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씁니다. 더 이해가 잘 안 가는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교회에 와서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사랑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 인생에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얼마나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하나님, 하나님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쩌자고 나에게 또 내 가정에 이런 어려움을 만나게 하시는가, 그런 갈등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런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그런 문제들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주님을 잘 섬기고 교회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도 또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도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은 그저 똑같이 그런 어려움들을 당하게 되는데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방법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또 주님을 믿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런 문제가 다가왔을 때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잘 극복해서 이기고 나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예요. 그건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을 가르쳐서 인생은 고해의 바다다, 고해의 바다에 항해하는 것과 같다라고 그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마치 바다에 망망다해 바다에 배가 떠가듯이, 아, 배가 잘 순풍으로 잔잔한 바다를 향해서 나아가다가 어떤 때는 조그만 파도가 몰려오기도 하고 파도에 부딪히기도 하고, 아, 가다가 난데없이 커다란 파도가 막 밀려와서 아휴, 큰일 날 뻔했네 그러고서 그럴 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도 마치 어, 이 바다와 같아서 세상이라고 하는 바다에, 바다를 향해서 나아가는 돛단배와 같이 인생을 살아가다가 그런 파도, 작은 파도와 큰 파도가 우리 인생에 부딪혀 왔을 때, 그리고 어, 정말 큰 광풍 같은 그런 파도가 밀려왔을 때, 그때는 정말 어찌할 수 있는 세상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어느 날 어느 시쯤 그 태풍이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이제 목포를 향해서 부산까지 거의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오는 게 보이면 참 좋겠는데, 그러면은 좀 예비하고 숨던지 어디로 올라가든지 하면 좋겠는데, 아, 그만 날씨가 좋다가 갑자기 그냥 강풍이 불어닥치면은 손 쓸 수도 없이 그 어려운 광풍에 피해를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미리 예견, 예견되어서 어느 날 언제 태풍이 몰려오고 비가 몰려옵니다 라고 예고하면 미리미리 단속을 하고 준비를 해서 피해가 좀 덜 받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갑자기 느닷없이 그냥 갑자기 닥치는 그런 광풍이 밀려오면 참 손 쓸 수도 없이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 그렇게 다가왔을 때 여러분, 그런 어려움이, 그런 광풍이 우리에게 오지 말라는 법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다가왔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이 주시는 해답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도 살다 보면 때로는 평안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원치 않는 폭풍 같은 역경을 만날 수도 있고, 갑자기 건강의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가정의 위기를 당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위태로움을 만나게 되는데, 이와 같은 때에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을 떠나서 거라사인으로 가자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같이 배 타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 갈릴리 바다를 가다가 처음에는 순풍에 잘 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편안하게 잘 가던 어, 그런 배인데 광풍이, 커다란 광풍이 저기서부터 막 밀려오면서 이 배를 삼킬 것처럼 배에 물이 들어오고 막 배가 그냥 철렁철렁 거려가지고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갑자기 닥친 거 아닙니까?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는데도 침몰 위기를 만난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이 타셨는데도 무슨 그렇게 어려움을 당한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데 왜 그런 어려움이 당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아, 우리는 예수님이 이 배에 탔으니까 우리 가, 아무 걱정 없어, 할렐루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예수님도 계신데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 광풍이 찾아와서 큰 피해를 보게 되었단 말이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배를 타고 가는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려서부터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면서 배를 타고 그런 작은 파도, 광풍, 여러 가지 그런 태풍 이런 것들을 맞으면서 아주 그냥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야. 그 갈릴리 바다에다가 내놓으면 그냥 물개야, 물개. 이 사람들은 그냥 걱정 없어. 어떤 풍랑도. 아, 그런데 이번만큼은 예수님하고 같이 타고 가는, 이거 더군다나 같이 예수님하고 타고 가는데 오늘따라는 이, 이 광풍이 도대체 지금까지 해방 이후에 한 번도 맞은 그런 풍랑이 없는 거야. 엄청나게 그냥 큰 파도가 밀려와가지고 이 제자들이 지금까지 바다에서 만났던 그런 광풍이 아닌 거예요. 이거 진짜 죽게 생긴 거예요. 죽게 생긴 거예요. 이런 광풍이 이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가는 예수님, 이 배에만 들이닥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배도 그와 같이 광풍이 들이닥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했는가? 오늘 본문에서 그 해답을 주고 있는데, 첫 번째, 인생의 위기가 닥쳐왔을 때, 인생의 광풍이 닥쳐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절대 신뢰함으로 그 광풍을 잘 극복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을 절대 신뢰.
하나님을 절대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그 광풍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세상에 여러분 돈 가지고도 해결할 수 있잖아요. 문제가 생기면. 또 사람을 잘 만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또 때로는 남편 잘 만나면 내게 닥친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또 아내를 잘 만나면 그 아내 때문에 내게 닥친 인생의 문제도 해결할 수도 있어요. 또 자식을 잘 두면 해결할 수도 있다고. 그런데 남편도 아내도 돈도 자식도 속수무책이야. 어떻게 할 바로 없어. 그것, 그것 가지고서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큰 문제가 닥쳐왔을 때, 그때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그것은 곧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으로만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 삼십팔 절에서 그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삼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사람인데 그 정도 광풍이, 태풍이 다가와서 배를 덮칠 때는 자다가 말고서 어, 다 깨서 일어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하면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파도가 치던 그저 배가 가라앉던 그냥 어떤 문제가 닥쳤어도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쿨쿨 주무시는 거라. 어디서 저런 편안이, 편안함이 나왔을까? 어디서? 무엇 때문에 예수님은 어떻게 저렇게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단 말인가? 잠보인가? 근데 제가 볼 때는 예수님이 피곤함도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밤에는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시죠. 또 새벽에는 또 새벽에 가서 또 기도하시죠. 낮에는 사역을 하시죠. 아니, 예수님은 언제 주무신단 말이에요 도대체? 사람이요, 귀신이요? 완전히 예수님은 사람이잖아요. 우리 똑같잖아요. 우리 인간하고 완전 인간이잖아요. 근데 어디서 예수님은 잠을 좀 주무셔야 되는데 배고프시면 시장하면 이제 마리아네 집에 가서 그냥 또 이게 의심받을 수 있잖아요. 여자 집에 가니까 마리아의 집에 자주 가서 음식을 드시기도 했잖아요. 가서 음식을 드시기도 하고, 아 이렇게 배고프면 배고프기도 하고 또 슬프면 우시기도 하시고 그러는, 아이, 지금 예수님은 잠도 안 주무시고 일하시나 도대체. 그런데 오늘 배를 타고 가면서 예수님이 이제 골아 떨어지신 거라 이게 엄청 피곤하셨던 모양이에요. 예수님이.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이 메시지는 예수님이 어떻게 그렇게 큰 태풍이 하다 꽉 부딪히면 배가 막 덜렁덜렁 막 그렇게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 뒷부분 고물에서 예수님이 그것도 깊이 잠을 자고 계시는 거라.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신앙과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 믿습니까? 아멘. 좀 작아. 하나님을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 그런 광풍이 여러분에게 닥쳐와도 놀래지 마시길 바랍니다. 놀래지 마세요. 예수님처럼 편안히 잠을 자는 거예요. 잠을 자라니까 잠 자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광풍이 다가와도 놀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믿는다며. 이런, 여러분, 광풍의 문제예요? 그게? 파도가 치는 게 문제냐고 말이에요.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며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멘으로 믿는다면서. 그런데 왜 안절부절을 하냐 말이야. 왜 초조해 하냐 말이야. 왜 잠을 못 자냐 말이야. 왜? 왜 밥맛이 없냐 말이야 도대체. 여러분, 밥맛 없잖아요. 그런 문제가 닥치면 밥맛 있어요 없어요? 우리 성도는 밥맛 다 좋은가 보네요. 밥맛, 밥맛도 없고 잠도 잘하죠? 잘 오죠 여러분들은? <laughs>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그런 문제가 생기면요 잠이 안 오잖아요. 왜? 절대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잠이 안 오지. 절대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밥이 안 먹히지. 근데 하나님을 믿으면 주여 할렐루야 그러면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 저희 교회 와서 예전에 그 부흥회 하셨던 차영, 차영건 목사님, 이제 저 같이 동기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이 정말 어려운 교회 갔는데 그 어려운 교회도 얼마나 어렵게 하는지, 하, 그저 그냥 성도들이 나를 그저 때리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때리면 아프니까, 아프니까. 근데 뭘 설마 때리겠어요. 그죠? 그냥 하는, 하는 말인데, 하, 그냥 어렵지만은, 어? 매 맞는 건 아프니까 그러면 견딜 수 있겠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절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면 우리 인생에 닥친 그런 광풍은, 그런 광풍이 와도 그저 웃어넘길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웃어넘길 수 있는 문제. 근데 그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그죠? 근데 여러분 진짜로 피해가 있잖아요. 물질적인 피해도 오고, 그 다음에 때로는 자식이 죽어나가기도 하고, 때로는 남편을 데려가기도 하는데 그런 광풍이 찾아와도 하나님 목사님 어떻게 웃어넘겨요? 이렇게 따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웃어넘길 수 있어야 돼. 왜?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은 아실 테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은 아실 테니까. 아이, 그러면 그런 광풍이 딱 왔다가도 그냥 잔잔해지는 거예요? 아니, 잔잔해지지 않고 그냥 배 한쪽을 그냥 부숴버리고 갈 수도 있어. 그렇잖아요. 그냥 잔잔히 갈 수도 있고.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을 붙잡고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여러분 하나님을 절대로 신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그 배 고물에서 푹 편하게 잠을 자고 계시잖아요. 그 제자들이 오늘 깨우는 모습 보세요. 아마 딴 사람 같으면 발길로 걷어찼을 것 같아. 그냥 예수님만 아니면 제자들이 야 이놈아 너 뭐 하는 거냐 그러고서 발길로 걷어찼을 거예요. 내가 오늘 여기 성경의 액센트를 보면은 그래. 근데 예수님이니까 차라, 차마 그 말을 못하고, 아니 예수님은 어쩌자고 우리를 그냥 그냥 죽게 내버려두는 겁니까 도대체? 이렇게 지금 말은 제가 이렇게 사, 살살하지만 제자들은 아마 속으로 더 부글부글 끓었을 거라고. 자기들은 죽게 생긴 예수님은 그저 편안하게 할렐루야 그러면서 잠을 자고 있는 예수님을 보니까 속이 터지는 거라. 속이 터져. 그럼 예수님은 여러분 어떻게 마음이 이렇게 편하게 잘 수 있겠냐 말이야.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속 끓인다고 되는 일 없어요. 마음 편안하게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사실은 잠이 안 올 때가 있었어요. 잠이 안 오고 막 그냥 그래가지고 신경 과민으로 병원에도 다니고 막 약도 타다 먹고 그래요. 수면제도 먹고 그래. 자기도 그래 그래 했는데, 아이 자꾸만 이게 가다가 안 되겠어. 내가 나가 병이나 죽겠다 생기더라서 그냥 오늘 말씀을 내가 이거 이제 지난번에 이거 읽으면서 내가 은혜 받은 말씀이 이 말씀을 보면서 그래서 야, 이 말씀 같이 나눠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서 말씀을 제가 범인이니까 이제 같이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아서 같이 말씀을 전하는 거야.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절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배에서 그렇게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인생의 위기가 닥쳐왔을 때 그럼 어떻게 또 이 위기를 이길 수가 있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갔을 때 그 바벨론에서 다 죽게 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내려주십니다. 뭐라고 내려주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에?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바벨론에 끌려가서 칠십 년이 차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는 가운데 우리는 여기서 그냥 살다가 이렇게 죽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지요. 저 아프리카에 선교사로 갔던 리빙스톤이라고 하는 선교사 여러분 이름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그 어, 아프리카 땅에 맹수가, 맹수 호랑이들이 우글거리고 식인종이 사는 그런 인디언들이 사는 아프리카 땅에 가서 리빙스톤이 십육 년 동안이나 복음을 전하고 선교 활동을 하고 그리고 런던 영국으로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하는데, 내가 이렇게 인도에 자, 저, 저 아프리카에 그 인디언들이 있고 그 맹수들이 우글거리는 그 거기 땅에 가서 십육 년 동안 내가 이런 이런 경험을 하고 이런 위기를 겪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선교 보고를 하는데 어느 한 청년이, 선교사님, 아니 근데 그렇게 무서운 데서 어떻게 십육 년 동안 살아나, 살고, 살아나셨어요? 살고 계셨습니까? 죽지 않고. 그렇게 이야기하자 선교사님이 서슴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주님의 두 마디 약속이 나로 하여금 두려움에서 또 불평 대신에 찬송을 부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약속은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두 번째, 하나님은 나에게 약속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리빙스톤은 그 맹수가 우글거리고 식인종이 사는 곳에서 식인종에게 잡혀먹지 않고 맹수에게 물려 죽지 않고 십육 년 동안이나 리빙스톤이 선교 활동을 할 수 있는 담대함과 불평 속에서도 오히려 찬송을 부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에 나는 넉넉히 십육 년 동안 편안한 가운데 선교 활동을 할 수가 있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런 위기가 닥쳐왔을 때 절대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의 위기가 닥쳐왔을 때 주님께 기도함으로 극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닥쳐오면 인생의 문제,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돈 가지고도 안 되고 남편도 안 되고 어떤 지인도 안 되고 어떤 무엇으로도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닥쳐왔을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막 아이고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물 퍼내 빨리 당신도 물 퍼내고 그렇게 방법을 다 동원했지만 속수무책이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주님을 깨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기서, 여기서 주님을 깨웠다는 얘기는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깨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깨우라는 말입니까? 그러지 마시고 깨우라는 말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기도하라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바다야 조용해라, 바다의 파도야 잔잔하라. 할렐루야. 한마디면 끝나 그냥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어, 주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 어떻게 하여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없느냐. 그 말씀 해주고 있잖아요. 주님이 믿음이 없느냐. 그 주님을 깨우니까 주님이 일어나셔서 파도가 치고 있거든요. 놀라지 않으셔요, 예수님은. 그러면서 파도야 잔잔하라, 바다야 고요하라. 와, 어찌하여 저 파도와 저 바다가 순종하는고. 할렐루야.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광풍을 잠재우시고 내 인생의 항해를 편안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때로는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눈물 흘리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실망하고 주저앉을 때가 있었는데 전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간절하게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가 하나님 광풍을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갑자기 들이닥친 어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눈물 흘리고 한탄하고 주님 때로는 좌절할 때가 있지만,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파도를 향하여 바다를 향하여 외치던 주님의 명령을 들을 수 있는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살다가 때로는 어려움을 만나고 광풍을 만날 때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광풍을 잠재우시는 절대 주님이여 주권자 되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작은 파도, 큰 파도, 광풍을 만날 때가 있지만 하나님 그럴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붙잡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말씀을 붙잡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